오늘 우리 그 상훈이 근데 방송이니까 예, 어, 그렇지. 그리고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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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두 사람 슬리퍼를 듭니다.
자, 저희 이제 마지막 엔딩곡을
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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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딱 붙어서 해야 돼요.
자, 마지막
이거 이렇게 왜?
자, 여자 키로 할
이 아니고 이라 그거예요.
이거라고?
자, 어.
그래.
자, 이제 여자 키로 할 거니까 맞춰서 같이 불러.
네.
음, 알았어요.
어, 하면은 무슨 뭐 딴 하면 안 되고 네 딸딸이 내 딸딸이만 불러요.
근데 어, 요거 해도 되고 예.
네. 아, 원래 우한다는 안 돼요.
그렇지, 그렇지. 자, 여러분 이제 예.
자, 갑니다. 갑시다. 니 딸딸이 내 딸딸이 아니 고무신 내 고무신 가자. 저 푸른 초원 위에
내 딸이 내 딸이
그림 같은 집을 짓고
네 고무신 내 고무신
사랑하는 우리님과 한대면 살고 싶어. 한번 더 갑니다. 아, 봄이면 씨앗 뿌려
내 딸이 내 딸이
여름이면 꽃이 피네
네 고무신 내 고무신
가을이면 꿈은 내려 아, 겨울이면 행복하네.
어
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따라 사는 것도 제맛이지만 반딧불 청바지도 님과 함께면 난 좋아 난 좋아 님과 함께면 만날같이 산다면 가자. 저 푸른 초원 위에
네 고무신 내 고무신
구름 같은 집을 짓고
네 고무신 내 고무신
사랑하는 우리님과 함께 살고 싶어. 자, 요 옆에 있는 신발은 놓고 요거는 내 낀다. 다 같이 슬리퍼 가자.
네 고무신 내 고무신
역시 간다.
네 운동화 내 운동화
어이구, 하나 둘 셋, 넷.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맛이지만 반딧불 청바지도 님과 함께면 난 좋아 난 좋아 님과 함께면 기다려 같이 산다면 가자. 저 푸른 초원 위에
네 고무신 내 고무신
그림 같은 집을 짓고
내 딸이 내 딸이.
사랑하는 님과 함께 살고 싶어. 아이고야. 오늘.